자, 중2 시사 신영어 10과 aim higher. 자, aim이라고 하는 건 목표 같은 거죠. 그죠? 그래서 목표를 크게 가져라, 높게 가져라 라는 말입니다. 자, 본문 들어갑니다. The first Jamaican bobsleigh team surprised the world at the 1988 Winter Olympic Games in Calgary, Canada. 자, 그 최초의 자메이카 봅슬레이 팀이 surprise, 놀라게 했습니다. 누구를 놀라게 했죠? The world, 세상을 놀라게 했어요. At the 1988. 자, 1988년도에 어떤 거? 열렸던 Winter Olympic, 올림픽이죠. 그죠? 동계 올림픽인데 어디서 주최되었냐면 캐나다의 캘거리에서 열린 1988년 동계 올림픽 게임에서 세상을 놀라게 했습니다. The team is still remembered for its love for the winter sport. 자, 그 팀은 is still remembered. 여전히 기억됩니다. 그죠? 기억되어지고 있어요. 이게 지금 is remembered잖아. 기억되어지고 있죠. 누구에 의해서? By many people이겠죠. 그죠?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자, 뭘로? For its love for the winter sport. 자, 동계 스포츠에 대한 사랑을 여전히 기억되어지고 있다 이런 말입니다. 결국에는 이게 이제 직역 말고 의역을 하자면 사람들은 그 팀의 동계 스포츠에 대한 사랑을 여전히 기억하고 있다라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The team was organized in Jamaica in September 1987, just 5 months before the Olympics. 자, 그 팀은 그 앞에서 우리가 말했던 Jamaican bobsleigh 팀이죠. 그죠? 그 팀은 was organized. 참 이게 수동태가 쓰였어요, 얘들아. 자, 수동태가 쓰였습니다. 조직되어졌어요. 어디에서? 1987년 9월 자메이카에서 조직되어졌는데 그게 언제예요? 올림픽이 시작되기 전 단지 한 5달 전에 그 팀이 조직된 거예요. At that time, many people didn't believe it. 자, 그때는, 자, 이때는 언제, 어떤 타임이야? 요렇게 지금 just 5 months before the Olympic 때 했던 그 시간, 그때에 many people didn't believe it. 많은 사람들은 이 사실을 믿지 않았어요. There is no snow in Jamaica and most Jamaicans did not know much about winter sport. 자, 물론 자메이카에서는 눈이 없었고 there's no snow. 자, snow 셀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is를 씁니다. 그죠? 자, 눈이 없었고 그리고 대부분의 자메이카 사람들은 did not know much about winter sports. 자, winter sport, 동계 스포츠에 대해서 충분히 또는 많이 알지 못했다라는 거죠. At first, 처음에는 they practiced with a cart on flat ground. 자, 그들은 처음에는 어디서? 납작한 평편한 땅에서 카트를 타고 연습을 했어. 카트를 가지고. 그죠? 수레를 가지고 연습을 했어요. That was because in Jamaica there were no bobsleigh tracks. 자, that wasn't, 이 that은 뭐를 가리키냐면 앞에 있는 문장을 가리킵니다. Was, 그 이유가, 이렇게 했던 이유가 뭐냐? 자메이카에는 there were no bobsleigh tracks. 봅슬레이 트랙이 없었기 때문이죠. Later, to practice going down the hill on a real bobsleigh track, they went to Calgary. 자, 그래서 후에는 자, 요게 지금 뭐뭐 하기 위해서죠. 그죠? 그 실제 봅슬레이 어떤 트랙에서 언덕을 내려오는 것을 연습하기 위해서 they went to Calgary. 그들은 캘거리에 갔습니다. 그죠? There they had only 3 weeks to practice before the race. 자, there they had, 그들이 가지고 있는 거라고는 오로지 얼마나 3주밖에 없었대요. 뭐 하는 것을 to practice before the race. 뭐뭐 하기 위해서는 이런 뜻으로 쓰였을까? 아니면 뭐뭐 하는이 됐을까, 얘들아? 자, 여기서 to 부정사는 제일 흔한 게 사실은 부사적인 용법으로 뭐뭐 하기 위해서예요. 그죠? 뭐뭐 하기 위해서. 이게 좀 많이 흔하게 쓰이기는 해요. 자, 근데 한번 보자. There they had only 3 weeks. 3주가 있었는데 to practice before the race. 레이스를 하기 전에 연습할 시간이 몇 주 남았다. 3주 남았다니까. 요거는 to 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요거는 형용사적인 용법이에요. 형용사적인 용법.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 The Jamaican bobsleigh team finally showed up in Calgary for the 1988 Winter Olympics. 자, 그래서 자메이카의 봅슬레이 팀은 finally, 결국에는 어떻게 했어요? Showed up, showed up, 등장했다라는 뜻입니다. 등장했습니다. In Calgary for the 19. 자, 그래서 1988 Winter Olympics, 1988년 동계 올림픽에서 캘거리에서 등장했습니다. They had so many surprising stories that they soon became famous around the world. 자, 그들은 they had so many surprising stories죠. 자, 여기 요까지 자 끊어서 보세요. 일단 so that 용법이 나오는데 그 전에 봅시다. 그들은 많은 놀라운 스토리. 자, 여기서 surprising이라는 건 스토리가 놀라움을 주기 때문에 surprising stories야. 그래서 그들은 많은 놀라운 surprising stories, 놀라운 이야기들을 가지고 있었다. That they soon became famous. 자, so that은 so 형용사 보통 So 형용사 그렇게 붙이고 that 이하 이렇게 붙이는데 so that 용법은 너무 뭐뭐 해서, 너무기 아니고 너무 뭐뭐 해서 that 이하 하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여기는 너무 많은 스토리를 가지고 있어서 여기는 형용사를 써도 되고 이렇게 형용사에다가 명사를 쓰는 형태가 나와도 돼요. 이게 문장이기 때문에 그렇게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so that은 너무 뭐뭐해서 so 이하해서 that 이하한다 이런 말이거든. 그래서 they soon became, 그들은 전 세계에 유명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놀라운 이야기들을 아주 많이 가지고 있어서 전 세계에서 곧 유명하게 되었다 이런 말입니다. 자, 넘어갈까요? 아직도 자고 있습니까? 우리 알렉스, 수진이, 가은이 자고 있는 거 아니죠? 자, 여전히 내 목소리가 자장가 같으면 그래요. 우리 영화의 아주 재미난 부분 한번 보고 갑시다. 잠이 살살 깨죠? 정신 차리세요. 공부를 해야 할 거 아니에요, 우리가, 그지? 선생님 너희들 보고 있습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너희들한테 다가갈지도 몰라요. 무섭지요? 자, 그러면 우린 다시 넘어갑니다. 자, 그래서 above all, they came from Jamaica, a tropical country in the Caribbean. 자, above all. 자, above all 하면 무엇보다도 이런 뜻입니다. 무엇보다도. 무엇보다도 they came from Jamaica. 그들은 어디에서 왔어요? 자메이카에서 왔지. 그리고 a tropical country in the Caribbean. 그치? Tropical이 무슨 말입니까? 열대 지방이잖아요. 그죠? 열대 country 국가인 카리브해에서 왔다라는 게 더 놀라운 일이지, 사실은. 맞죠? 그래서 무엇보다도 그들은 카리브해에 있는 열대 국가에서 온 자메이카. 그런데 이 자메이카가 뭐냐면 이렇다는 거지. 지금 이 자메이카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잖아. 그 자메이카로부터 왔다라는 거지. They had only a few chances to practice on a bobsleigh track. 자, 그래서 그들은 봅슬레이 트랙에서 연습을 할 기회가 어떻게? Only one, 그러니까 few chances, 그지? Only a few chances. 아주 약간밖에 없었어요. 그 봅슬레이 트랙에서 연습할 수 있는 게. They even had to borrow spare sled from another team to compete. 자, 그리고 심지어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뭐뭐 했어야만 했다. 뭐 하도록? 빌렸어야만 했다. 여분의 그 sled, 썰매를 빌려야만 했어요. 그죠? From another team to compete. 자, 경쟁을 해야 할 팀입니다. 여기서는 요 to부정사의 자, 경쟁을 하기 위한 another team일까? 아니면 경쟁을 하기 위해서 another team일까? 자, 요거는요, 얘들아, 잘 생각을 해보세요. Spare 그 sled를 빌렸어야만 했고, 근데 그 spare sled는 어디로부터 왔어? 다른 팀으로부터 왔는데, 그 팀은 뭐 하는 팀이야? 경쟁하는 팀이죠. 근데 자, 여기서 우리가 지금 경쟁을 하는 다른 팀으로부터 spare sled를 빌렸다 해도 되고, 여기서는 경쟁하기 위해서, 자, 경쟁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 spare sled를 빌렸어야만 했다, 이렇게 나가면 되겠죠. 그죠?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요거는 의미에 따라서 좀 다를 수가 있어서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야. 자, 보세요. They even had to borrow spare sled from another team to compete. 자, 여기서 끊어버리자. 우리가 여기서 한번 끊어버리면 이렇게 끊어지고 이렇게 끊어져요. 자, another team으로부터 여분의 sled를 빌려했다. 뭐 하기 위해서? To compete. 경쟁하기 위해서. 이런 뜻입니다. 경쟁하기 위해서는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 다른 팀으로부터 빌렸어야만 했다. 여기까지 됐죠? 지금 시간이, 선생님이 녹음하는 시간이 12시 5분이야. 그래서 선생님이 좀 약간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목소리도 너무 잠기고, 그지? 그리고 너희들 아까 전에 그거 귀신 그거 보여줄 때 무서워서 혼자서 너무 시간이 늦어갖고 무서워가지고 혼자서 벌벌 떨었어요. 자, 그 다음 보자. <laughs> 자, though the Jamaican team tried their best at the Olympic Games, they did not do well. 자, though가 뭐야? 비록, 양보를 나타내는 접속사죠. 그죠? 비록 the Jamaican team, 자메이카 팀이 tried their best at Olympic Games. 올림픽 게임에서 최선을 다했지. 그지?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they did not do well. 잘하지는 못했어요. 그죠? They lost control of their sled and crashed. 자, 그들은 lost 잃어버렸다는 게 아니고 지금 뭐야? control이 뭡니까 여기서? 통제죠. 그래서 lost control over 하면 뭐뭐에 제어를 뭐 잃다 이런 뜻이 됩니다. 제어를 잃다. 그래서 그들은 그들의 그 sled, 썰매를 제어하지 못했고 그리고 crashed, 충돌했습니다. After the crash, 충돌 후에 they got out of their sled and walked to the finish line. 그러고는 그들은 finish line까지 어떻게 걸어갔어요. 자, 여기 and 병렬 구조를 가지기 때문에 got가 되고 walked가 됩니다. The crowds were impressed. 하지만 그 관중들은, 자, 관중들은 지금 감명을 받았죠. 그죠? Were impressed. 그렇지. 감명을 받았습니다. They cheered for the team. 그 팀, 이 팀이 누구야? Jamaican 팀이죠. 그죠? Jamaican 팀을 위해서 아주 환호를 했어요. Though they could not finish the course. 자, 그들이 그 코스, 완주를 하지는 못했지만 the team won the hearts of people from around the world. 그 팀은 어떻게? 그 사람들, 전 세계의 사람들의 어떤 마음을 이겼다는 말이니까 마음을 가지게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그게 됐습니까? 자, after the Calgary Olympics, the Jamaican team practiced hard and got much better. 자, 캘거리 올림픽 후에 자메이칸 팀은 더 열심히 일을 하고 그리고 got much better. 점점 더 잘하게 되었다는 거죠. 실력이 향상되었다는 겁니다. 됐죠? 자, 그래서 아마 노력에 노력을 했겠죠, 걔네들이. 자, 그 다음에 in Lillehammer, Norway in 1994, they came in 14th and once again surprised the world. 자, 1994년도에입니다. 그 노르웨이 릴레함메르에서 어떻게 했어요, 이 사람들이? Came in, 들어왔는데 어떻게 들어왔어? 14th, 14번째로 들어오게 됩니다. 14번째로 들어오게 돼서 once again surprised the world. 다시 한 번 더 세상을 놀라게 하죠. With that performance. 자, 그 performance는 공연이라는 뜻도 있고 막 그런데 여기서는 그 성적이라는 의미가 맞겠어요. 그죠? 그 성적으로 they beat the American, Russian and French teams. 자, 대단합니다. 그래서 beat 하면 여기서 이기다라는 뜻이죠. 이겼다. 자, 어떻게 이겼어요? 누구를 이겼어요? American, Russian and French teams. 미국인과 러시아 사람과 프랑스 팀을 이겼다라는 겁니다. 대단한 성적이죠. 그죠?
자, thanks to the first Jamaican bobsleigh team. 자, thanks to. 자, 뭐뭐 덕분에라는 뜻이죠. 그죠? 그래서 첫 번째 자메이카 봅슬레이 팀 덕분에, 자, thanks to는 덕분에라는 뜻이에요. Many people have become interested in the sport. 자, in the sport. 그지? 그 스포츠란 뜻이야. 어떤 스포츠? 바로 봅슬레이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그 봅슬레이 스포츠, 그 스포츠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되었어요. More importantly, 더 중요하게도 the team inspired people from around the world to aim higher. 자, 그 팀은 inspire 하면 영감을 주다라는 뜻입니다. 영감을 주다. 사람들에게, 전 세계 사람들에게 목표는 높이 잡아라는 그런 영감을 준 겁니다. 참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선생님이 어렸을 때 이 봅슬레이 팀이 나왔던 게 기억이 나요. 좀 옷도 촌스럽고 하여튼 좀 그랬어요. 그래갖고 저런 사람들이 왜 나왔지? 근데 뭐 대단하기는 하다 했다는 생각은 들지만 그렇게 지금 생각해 보는 거하고는 좀 달랐던 것 같아요. 그냥 신기하게 봤던 것 같아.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참 대단한 사람들이죠. 그죠? 일단 나라 자체에서도 대단한 이제 그 시도를 한 거예요. 자, 오케이. 내신은 여기까지입니다, 얘들아. 자, 그러면 쌤하고 문법 들어가 볼게요. 자, so that은 결과나 정도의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입니다. 그래서 너무 해서 뭐뭐 하다라는 뜻이고, 그래서 예문을 보면 The moonlight was so bright that we didn't need a flashlight. 자, moonlight, 그 달빛이 was so bright, 너무 밝아서 we didn't need a flashlight. 우리는 손전등이 필요 없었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리고 he was never been so poor. 그녀는 아니죠. 그는 가난해져 본 적이 없어요. That he could not buy food. 음식을 사지 못할 만큼 가난해 본 적이 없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가난해 본 적이 없어서 그렇게 음식을 사 먹어 보지 못한 적이 없었다 이런 말이죠. 그죠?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that을 생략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it was so cold we stopped playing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아까 전처럼 우리 여기 내신에서는 사실은 이제 so that 용법이 나왔는데요. 실질적으로는 such도 많이 씁니다. 그래서 it was such a good story. 우리가 such 같은 경우는 뒤에 명사가 나오는 경우에 형용사나 명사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such, 원래 such a 형명 이렇게 쓰거든요. 그래서 뭐뭐, 자, 여기서는 such a good story니까 뭐가 되겠어? 훌륭한 이야기, 훌륭한 이야기 같은, 명사와 같은 이런 뜻이야. 그래서 좋은 스토리 같아서 that I will never forget it. 내가 절대 잊어버리지 못할 거야. 이런 의미로 쓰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뭐 요건 어렵지 않죠, 얘들아. 자, 그러면 우리 들어갈 말을 한번 골라봅시다. 이렇게 공부하는 건 참 의미가 없는데, 맞지? 그렇지만 우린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이거를 연습하더라도 This box was so heavy. 그 다음 뭐가 들어갈까?
당연히 that이 들어가겠죠. That I couldn't lift it. 자, 너무 무거워서 내가 그것을 들어 올릴 수가 없어. 이런 말이겠죠. 그죠? 자, 두 번째 거는 보면, 자, he walked so fast. 아주 빨리 달렸어요. That he got tired soon. 그래서 그가 that 이하에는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됩니다. 자, 보세요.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주어 동사가 나왔죠. 이게 지금 동사잖아. 그지? 그리고 이것도 so가 나오고 that이 나오면 that 이하는 주어 동사 꼴이 나와야 됩니다. 자, 그 다음 it was 당연히 that이 있으니까 so funny가 되겠지. 그지? So funny that I could not help laughing. 내가 웃지 않을 수 없었다. They are 자, 여기 명사가 나와 있으니까 우리가 such great thing, kids that I truly love them. 자, 그런데 이게 so를 넣느냐 such를 넣느냐 요거를 가지고 너희들이 이야기를 많이 할 수는 있는데 아까 전에도 얘기했듯이 such를 넣는 게 일반적이기는 해요. 일반적이기는 해요. 자, 그래서 우리가 so는 너무 원인을 나타내잖아. so가 있는 경우에는. 그리고 that 이하는 결과를 나타내. 너무 뭐뭐 해서 그래서 that 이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여기서 명사가 나올 때는 such를 쓰더라. 이게 보편적인 문법입니다. 자, 그 다음에 it was such a serious 에서 큰일 나는 건 아니에요, 얘들아. 알겠죠? 우리 내신에서도 보면 so 써놨잖아요. 그죠? 그 문장 기억납니까, 얘들아? They had so many surprising stories that they soon became famous around the world. 너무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많아가지고 놀라운 이야기들 많이 가지고 있어서 곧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졌다. 이렇게 우리가 썼죠. 그죠? 그거 얘기하고 있습니다. 됐죠? 자, 그리고 우리가 비록 뭐뭐 하더라도 라는 접속사 though가 있었어. 자, although하고 같은 뜻이에요. Although, although. 그래서 though I don't agree with you, I agree with him. 그에게 동의를 하진 않지만 I think he is honest. 하지만 나는 그가 정직하다고 생각한다. 이런 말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사절은 얘들아, 뭐 if의 부사절도 있고 when의 부사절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런 것들은 앞에 나와도 되고 뒤에 나와도 돼요. 대신에 앞에 나오면 반드시 아, 난 부사절이요 하고 콤마를 찍어줘야 된다는 거를 꼭 알고 있으세요. 그리고 뒤에 들어가도 콤마를 찍어주기도 하는데 콤마 안 찍어줘도 상관은 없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넘어갈게요. 자, the noise was loud. I fell asleep. 요거 한 문장으로 바꾸면 자, although the noise was loud, I fell asleep 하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although I don't understand a word, I kept smiling 하면 되겠죠. 요거는 I don't agree with you가 있고 I understand why you say it이 있어. 요거 똑같겠죠. Although I don't agree with you, I understand why you say it. 어렵지 않습니다. 이게 근데 이제 너희들이 여기 접속사를 뭐를 넣을 거냐 하는 것은 얘들아, 이 접속사를 뭐를 넣을 거냐 하는 것은 너희들이 늘 이제 알아야 되겠지만 이 의미적으로 이 문장과 이 문장을 연결할 때 어떤 내용이 올바르냐는 거야. 그치? 조건을 나타내면 if 쓰면 되고 시간을 나타내면 when 쓰면 되고 이유나 양보를 나타낼 때는 though 쓰면 됩니다. 그죠? 그런 걸 잘 알아두세요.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